자, 우리 2025년도 전도와 선교의 열매를 거두는 해가 되기를 원하고 맺어서 거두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열매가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서 하얀 땅을 보니까 기분은 좋은데 눈이 많이 오니까 교통사고도 많이 나고 미끄럽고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하얀 세상은 참 좋더라고요. 눈을 밟아보면서 참 세상에 이렇게 하얀 눈이 내렸는데 백성들의 마음도 하얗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보면서 눈을 밟아봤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제목이 절대 열매 맺지 못한 마음 상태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뭔가 걱정거리가 되고, 아, 절대 열매 맺지 못한 마음 상태, 절대 열매 맺지 못한 마음 상태가 도대체 어떤 마음 상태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봉독에 올렸을 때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성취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이사야서 6장에서 말씀을 던진 부분, 8절에서부터 던지는 부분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인용하셨어요. 왜냐하면 유대교인들은 예수를 절대 믿지도 않을 뿐더러 그분이 이 땅에 초림으로 오신 예수에 대해서 절대 마음을 열지 않는 상태, 완악한 상태, 절대적으로 너희들은 열매 맺지 못한 완전 저주를 여기에서 정확하게 던져버리는 메시지가 우리 예수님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된 내용을 그대로 성취하는 말씀으로 던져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무리들이 예수께로 올 때 그때에 뭐 병든 자도 있을 것이고 또 예수님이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이고 모든 나의 문제들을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시간을 투자해서 예수께 오는 유대교인들, 즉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서기관들도 있었고요. 장로들도 있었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유대교인들이 많이 몰려오는 모습을 보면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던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미 구약에서 이사야가 예언된 내용을 성취되어버린 내용에 대해서 너희들은 절대적으로 열매를 맺지 못한 마음의 상태, 너희들의 완악한 상태, 거짓의 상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할까? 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길가에 우리 마음의 심령 상태를 밭으로 여겼습니다. 길가 마음, 돌짝 마음, 가시떨기 마음, 옥토의 마음. 100배를 열매 맺는 마음, 60배 혹 30배. 이런 마음 밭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던졌는데 유대교인들은 30배도 아니고 60배도 아니고 100배도 아니고 절대적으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선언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내용이다. 그것을 그대로 성취하는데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킬까 두렵다. 이미 예언된 것. 그러면 도대체 이 본문의 말씀은 무슨 뜻일까? 우리는 내 노력으로 절대로 돌짝이든 가시떨기든 길가든 우리는 없앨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농가밭에는 농사는 과실나무든 뭐든 채소든 곡식이든 농부가 잘 가꿔야 됩니다. 농부가 노력한 만큼의 열매가 맺을 수도 있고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햇빛과 그 비바는 모든 풍파를 다 지나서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 세상의 것, 인본주의적 것은 다 노력으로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상태가 옥토가 되어서 열매를 맺기까지는 내 노력으로 안 됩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으로 오신 예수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죄인이 의인된 신분이 되는 것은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구세주로 믿어드리는 거예요. 말씀, 즉 말씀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길가와 같은 마음, 돌짝 같은 마음, 가시떨기 같은 마음이 다 제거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말씀을 먹지 않으면, 이 생명의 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받지 않으면 원수가 다 비어진 마음 상태에 씨를 뿌려버리는데 악한 씨를 뿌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인들은 오늘날에까지도 예수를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그게 완전히 열매 맺지 못한 저주의 상태를 선언한 내용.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도 뿌리서부터 말라버리게 하는 예수님의 저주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그러면 옥토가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그 옥토는 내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 12장 24절 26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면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자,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거 말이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죽지 않았으면 한 알 밀알이 그대로 있다. 근데 그분이 먼저 첫 열매가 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 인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린다. 여기서 자기 생명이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고 내 인본주의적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는 잃어버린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내 자신, 내 생각, 내 이념, 내 관념, 내 상식, 내 경험, 내 고집, 완악한 마음, 이것을 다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아담을 만드실 때 흙으로 빚었습니다. 흙으로 모양을 만들었지만 흙이었습니다. 생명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콧구멍에 바람을 넣어, 하나님의 숨을 내쉬며 바람을 넣어 산영이 되게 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 루아흐, 하나님의 영, 영은 말씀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말씀은 영이시니 말씀은 영생하는 말씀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우리는 죽은 흙이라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도 말씀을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없는 죽은 흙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 죽은 흙이 말씀이 들어왔을 때 옥토가 되는 거예요. 열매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모셔드리고 아멘 하라는 거예요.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대는 성령의 말씀을, 진리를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은 진리라는 것이죠. 오늘 정확하게 이 본문을 여러분에게 해석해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옥토가 되는 것은 내 노력으로 안 되는 거고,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을 전달해 줄 때 그 말씀을 먹으면 된다. 말씀이 들어와 있으니 가라지가 그 속에도 뿌리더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강력하게 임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 자아를 버려야 돼. 내 생각을 버려야 돼. 하나님 말씀 있는 그대로 믿고 살면 돼요. 우리는 주님과 한 멍에를 메고 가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명의 씨가 말씀을 여러분들이 모셔드리고 아멘 할 때 받아들였을 때 여러분에게는 이제는 죽은 흙이 아니에요. 사람이 죽으면 한 줌의 흙으로 끝나버립니다. 왜요? 생명이 떠났거든요. 오늘 우리가 숨을 쉬어도 내 영혼이 죽어 있으면 흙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성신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자꾸만 제일 가까이에서 그 말씀이 내 삶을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권세란 말이에요. 최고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인들에게 너희들 지금 내게 왔지만 너희들은 내 말을 안 듣잖아. 인정하지 않잖아. 나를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잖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그리스도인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먹고 기뻐해야죠. 아, 내가 열매 맺는 삶은 말씀을 먹어야 되는구나. 내 마음밭에 비어있으면 안 되겠구나. 여러분, 신기하지 않으세요? 이 잡초 씨를 뿌리지도 않았는데 잡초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뽑아도 뽑아도 또 나와요. 여러분, 뽑기 싫어서 자르잖아요. 덮어져요.
풀을 뽑아야 되는데 뽑기 싫어서 잘라요. 자라도록 놔두는 거예요. 조그만 잡초 하나가 큰 울타리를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우리는 육안으로 무서워해요. 풀이 이렇게까지 자라네. 뽑아도 뽑아도 안 되네. 그럼 뭐랄까요? 주님의 이 게으른 놈아, 조그맣게 나왔을 때 뽑아버렸으면 되잖아. 어린 싹을 뽑아버렸으면 되잖아. 왜 자라나도록 두었느냐? 뿌리를 내려도록 왜 두었느냐? 내 마음 심령 상태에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뿌리를 내리고 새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삶으로 가야만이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다 이루어주리라. 요한복음 19장에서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잡초를 뿌리를 내리게 합니다. 내 마음에. 억새풀, 낭만적인 가을에 억새풀이 있으면 아름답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 마음 상태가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야 돼요. 꽉 채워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생명의 씨 그 하나가 엄청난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그 씨 하나, 구약에서 던져지는 메시지가 엄청납니다. 로마서 9장 25절 29절에 호세아를 들어서 또 바울 사도가 말을 하죠. 여러분, 한 절만 말씀하겠습니다. 29절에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여기서 호세아는 또 이사야 말을 하면서 또 무슨 말씀을 했으느냐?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그 씨에 의해서 거룩한 옥토가 되어지는 부분을 호세아 선지자도 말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 사도가 호세아가 이사야 선지자 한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던져진 메시지를 신약에서 또 이 말씀을 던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밀알의 씨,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악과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 그분이 죽으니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는 생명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까지 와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몸만 교회 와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영, 그리고 호흡하는 기도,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마음 상태가 거룩한 주님을 모셔드릴 때 옥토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세 글자만 믿는 것이 아니에요. 종교적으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모셔드리고 아멘하는 거죠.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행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겠으면 사랑해야 되고 섬기라겠으면 섬겨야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서로가 믿음 안에 있는 형제에게 또 이웃에게 더 나아가 열방을 향해서 너희들의 영혼을 구원하라, 예수의 사랑을 주어라, 빛을 드러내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라, 이런 것들을 말씀에서 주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뭐예요? 상대적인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아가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그분이 나를 위해 죽어주신 이 사랑을 나도 그 발자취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데 말씀을 먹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딱 운명하는 그 순간 백성들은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휘장에 가려져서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때, 그런데 주님이 갈보리 십자가에 딱 운명하고 나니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딱 갈라냈습니다. 이건 뭘까요? 백성들이 하나님과 단절됐던 다리 끊어져 버린 것이 연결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주님의 은혜예요. 그러니 결국은 주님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분이 죽어주니 얼굴을 가렸던 수건이 이제는 벗겨지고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내다 버렸는데 오늘 우리는 모셔드렸다. 은혜의 구속의 주를 모셔드렸어요. 십자가를 믿었어요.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는 것을 확신했어요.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이제는 뭘까요? 우리는 예수님만 잘 믿으면, 말씀에만 잘 따라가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옥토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게 옥토인 거예요. 옥토를 내가 뭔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게 옥토가 아니에요. 말씀을 인정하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 말씀 인정합니까? 인정하십니까? 심령이 다 메말라서 죽어버리는 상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은 유대교인들, 그분들에게는 뭐예요? 예수님이 걸림돌이었어요.
자기를 훼방하는 돌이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우리에게는 그분이 내게 반석이 되어주셨거든요. 비바람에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 반석. 그 예수 구속의 은총, 우리는 그대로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거죠. 옥토 되고 싶습니까? 옥토 되고 싶습니까? 옥토의 밭, 우리 마음 상태예요. 우리 심령의 상태. 그런데 옥토가 되어졌을 때 어떻게 되죠? 우리는 잘 갖고 해야 돼요. 어떻게 갖고 해야 돼요? 마태복음 13장에서 18절 23절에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이 천국 말씀이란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천지는 다 없어져도 하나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지구촌 곳곳에서 지금 난리예요. 여러분, 그런데 천국의 말씀을 듣고도 오늘 이 종이 이재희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마태복음 13장 10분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옥토가 되어 열매 맺는 삶을 되기 위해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해석해서 던져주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절대적으로 열매를 맺지 못한 마음 상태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들었는데, 천국 말씀을 계속 던지는데, 내게 준 말씀을 던지는데 깨달지 않으니까, 말씀을 듣고 전혀 깨달음이 없으니까, 때로는 말씀이 들었을 때 내게 채찍이 되고 저건 내 말씀 같아 하면서도 자존심 상해서 뒤돌아서 버리는 나의 생각이, 그런 자들에게는 어떻게 되느냐? 악한 자가 와서 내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아 버린다. 그것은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우리가 인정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뭐 하나님 말씀을 내가 골라서 이거는 먹고 이거는 뱉어버리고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말씀은 다 인정하라겠어요. 무조건 다 아멘으로 화답해야 돼요. 그런데 돌밭에 뿌려왔다는 것은 돌밭. 여러분, 그러니까 길가도 안 돼, 돌밭도 안 돼. 자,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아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 던지니까 기쁨으로 받아요. 그나마 그래도 돌장은 기쁨으로 받아요. 받은데 어떻게 되죠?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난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말씀을 받은데 이런 환난이 왔을 때, 핍박이 왔을 때 넘어져 버린대요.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와 유혹에 말씀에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니까 내 세상의 염려에 덫에 걸려버려요. 말씀을 자꾸 받는데 악한 기운이 막아서 결실을 못한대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 염려에 살면 안 돼요. 결실치 못한대요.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 예수가 오늘 우리의 그 큰 무리들 속에서 천국 말씀을 딱 뿌렸어요. 던져줬어요. 그런데 좋은 땅은, 좋은 마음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말씀이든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열매 맺는 밭이 돼야죠. 우리 심령의 옥토가 너무 중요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오늘 우리 마음에 주님이 임재하시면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건망증이 많아. 건망증. 자, 며칠 날 우리 어디서 만나자. 근데 별로 관심이 없었어. 근데 만나자고 바쁠 때만 하면 있잖아요. 요즘은 세상은 잊어버립니다. 근데 마음에 안 돼, 이거는 꼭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한 것은요, 건망증이 안 오고 마음에 새겨져서 잊어버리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이왕이면 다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다 잊어버려도 예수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의 기준, 내 삶의 기준, 승리할 수 있는 기준, 성공할 수 있는 기준, 결실할 수 있는 기준은 오직 복음. 예수님이 너 잘났다 못났다, 너 이렇게 죄가 많냐, 너는 왜 이러냐, 이래서 주님의 판단하는 주님이 아니잖아요. 오늘 일부에도 말씀했듯이, 예? 우리 인간들은 서로가 아우 더러우면 더럽고 냄새나면 냄새나고 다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더러운 자도 오라는 거예요. 죄 지은 자도 오라는 거예요. 병든 자도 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소외당하는 자도 오라는 거예요. 내게 오라. 이런 예수님 앞에 왜 예수님이 이러한 자에게 왜 오라 해야 됩니까?
그건 그분의 생명이 사랑이니까. 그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 마음으로 오라. 예수님께 와라. 그분에게 안기기만 하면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왜 주님이 다 싫어하는데 주님만이 오라고 하냐고 말이에요. 너가 우상을 믿었어? 내게만 와. 그래서 주님께 딱 엎드리고 주님의 나의 구원의 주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엄마 뱃속에 태어나서 내가 내 인생이 끝나면 저 영원한 세계, 사후의 세계를 몰랐습니다. 하나님 구세주가 천지를 창조한 걸 몰랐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것이 최고 악한 자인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셔드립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내 일생에 주님을 인정하고 내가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을 주시옵소서. 구세주여, 내 주여. 여러분, 우리 주님은 썩어서 골맞은 냄새도 다 한순간에 말씀의 생수로 다 소독해버립니다. 이런 주님 앞에 왜 우리가 가까이 못 올까요? 왜 인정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속에 원수가 덧뿌려지는 원수가, 마음에 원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원수를 다 태워버리세요. 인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을 오늘 죽이라고 그랬어요. 하나의 밀알, 나를 너무 사랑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나를 사랑하면 생명을 잃어버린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내 인간적인 걸 미워하세요. 예수님 인정하세요. 그러면 우리 주님의 나를 이렇게 올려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절대라는 거 없어야 돼. 열매 맺지 못한 마음의 상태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는 절대로 나와 상관이 없다. 나는 반드시 말씀을 먹어서 옥토가 되어 열매 맺는 과실이 돼야 된다. 열매 없으면 찍어서 다 불태워버린다겠으니 열매가 되어야겠다. 열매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삶에 열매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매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매의 복을 꼭 받으십시오. 오늘부터 내 심령은 이제는 육신의 죽은 내 영혼이 아니라, 죽은 흙이 아니라 생기 산 영혼이 된, 그래서 내 마음 상태가 열매 풍성히 맺는 여러분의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의 비밀을 맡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